오늘 성경에 보시면 미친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가이사의 총독을 있었던 베스도라는 사람, 이 사람은 권력과 돈에 미쳤던 사람이라고 보여지고요. 이 아그립바 왕이라는 사람은 권력에 미쳤던 사람, 또 성에 미쳤던 사람이다, 그렇게 보아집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에 미친 사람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복음에 미친 사람, 예수 그리스도에 미친 사람이었죠. 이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로 인하여 로마가 변화되게 됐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 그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에 미쳐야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당시 권력자였던 아그립바 왕 앞에서, 가이사의 총독이었던 베스도 앞에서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복음에 미쳐 있었기 때문에, 그가 알았던 그 복음, 예수의 이야기에 미쳐 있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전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우리 모두가 복음에 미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부르심, 자신의 소명에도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권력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그 사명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끝까지 그 길을 한결같이 달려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소명을 향해서 끝까지 달려가는 거예요. 그 앞에 고난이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그냥 그 길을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의 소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땅에 왜 태어나셨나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떤 사람은 학교의 교사로, 어떤 사람은 직장인으로, 어떤 사람은 주부로, 어떤 사람은 사업으로, 어떤 예체능으로 자신의 재능과 은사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그것을 하나님의 소명이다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소명에 미쳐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두게 하신 이유는요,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료하기 위해서 이 땅에 교회를 두셨어요. 그러므로 교회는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료하는 이 사역에 미쳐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나누기 원한 것은요, 소명에 미쳐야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를 왜 부르셨는지 생각하고 그 소명을 발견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베스도로부터 내가 미쳤다라는 얘기를 듣는 것처럼 우리가 믿는 신앙생활들이 다른 사람 눈에는 광신자처럼 보일 때가 있죠. 미친 사람처럼 보일 때가 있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지요.
저는 그래서 우리들을 향해서 저는 아름다운 미자를 써서 미쳤다 표현해 보고 싶어요. 어떤 아름다움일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이 어떤 꿈이에요? 이사야 11장 9절 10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에 영화로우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하기를 고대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 아름다운 꿈을 꾸는 사람들, 우리가 진짜 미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정신 나갔다 미쳤다 말할 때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꿈에 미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 나라의 꿈에 미쳐야지 세상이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 나라의 꿈에 미쳐서 세상을 바꾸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꿈을 꾸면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단순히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 꿈을 꿀 수 있는 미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